세상에, 내가 작아졌잖아. 혹시 꿈인가?
꿈이긴 하지.
교수 양반, 너 왜 이렇게 커졌어? 모형판에 온 걸로 모자라 이렇게 작아지다니. 그냥 이대로 떠날까? 기회를 봐서 선데이 씨 옷깃에 날 숨겨주는 거야. 그렇게 가족 내부에 잠입하면? 관두자. 농담이라고. 우선 문을 열 방법부터 찾자. 뭐야? 가족의 장난감은 왜 하나같이 자폭하는 거지? 난 아무 짓도 안 했다고. 교수 양반, 날 위해 증언해줘야 해.
난 아무것도 못 봤어.
뽑기 기계 바닥에는 조작할 만한 게 없는데 저 위에 있나? 교수 양반, 좀 도와줘. 역시 이 모형들은 내부 구조까지 실제 건물과 똑같아. 사람이 살지 않는다는 것만 빼고 말이지. 선데이 씨는 매일 눈 뜨면 볼 수 있는 곳에 이 미니어처를 뒀어. 정말 자신을 페나코니의 거인이라고 생각하는 걸까? 역시 이쪽엔 핀볼 머신 받침대뿐이야. 텅 비어있군. 교수 양반, 또 네 지혜를 빌려야겠어.
다 들리니까 소리치지 마. 핀볼 머신 모형도 아치문처럼 로비 어딘가에 있겠지. 금방 돌아올 테니 잠시 기다리라고.
오, 돌아왔구나. 이쪽에 두면 돼. 정말 고마워. 레이시오, 이건 들어와서 봐야 하는데 굉장해. 네가 살짝 움켜쥐기만 해도 날 죽일 수 있겠지?
너만 괜찮다면 당장 그렇게 하지.
즐거웠던 토이타운 여정이 끝났네. 왠지 좀 아쉬운걸? 페나코니에 나쁜 일만 일어나는 건 아닌가 봐. 그렇지? 나중에 노름판에서 오늘 있었던 일을 경험담 삼아 얘기해야겠어.
네가 살아서 모형판을 떠나다니 정말 유감이군. 선데이는 바로 저 문 너머에 있어. 내 짧은 식견으로 얘기하건대 그 사람은 만만한 상대가 아니야. 준비는 됐겠지?
단단히 준비해야 할 쪽은 내가 아니라 그 사람일 거야.
이제 어쩔 계획인데?
별 계획 없어. 상황에 맞게 해결해 나가는 거지. 타인과의 협상 카드는 두 가지뿐이야. 이익 아니면 공포.
진솔함이 뭔지 전혀 모르는 모양이군.
진지하지 않아 보여? 그렇게 강조할 것 없어. 우린 죽음을 잘 이용하면 돼. 여동생이 죽었으니 그 사람도 가만히 있진 않을 거야. 그게 바로 공포지. 그리고 난 그 사람을 도와 살인자를 색출해낼 거야. 그는 신분과 입장 때문에 이 일을 직접 처리할 수 없지만 난 가능하거든. 이게 바로 이익이고.
무슨 근거로 그자가 처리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거지? 입장이 완전히 대립되는 컴퍼니 사람에게 의뢰할 정도로.
아주 간단해. 그 범인이 가족에 숨어있는 배신자일 가능성이 크거든.
전에는 그 갤럭시 레인저를 지목하지 않았나?
그건 핑계지, 교수 양반. 그 이상한 여자를 견제할 사람이 필요했다고. 우리가 움직일 때 시야 밖의 변수는 적을수록 좋으니까. 나도 그 여자가 어떤 사람인지 파악해야겠어. 내가 정말 행운아라면 그 사람이 분명 중요한 카드가 되어줄 거야. 그리고 이 과정에서 날 도와줄 친구는 많을수록 좋지. 하지만 솔직히 그 여자와 살인사건은 무관해. 난 여전히 가족 내부에 문제가 생겼다고 생각하거든. 아니었다면 우리의 선데이 씨가 왜 은밀히 만나려 했겠어? 이건 신문이 아닌 비밀 협상이야. 두고 보자고. 난 로빈 씨의 죽음을 칩으로 삼아 자유와 힘을 되찾겠어. 그리고 이 좋은 꿈을 뒤엎고 가장 성대한 죽음을 만들 거야. 저 문 너머에 승리의 기회가 있다면 아무리 확률이 0에 가깝다 해도 망설일 이유가 없잖아? 안 그래?
망할 도박꾼 녀석. 어째서 네 놈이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지?
칩 3개면 충분해. 모 아니면 도야.
세간의 수수께끼가 너무 쉬웠나 보네요. 컴퍼니의 사절씨.
별 말씀을요. 제가 온다고 이렇게 신경 써주셔서 오히려 감사하죠, 선데이 씨. 다만 진심으로 초대한 사람이 할 만한 행동은 아니라는 점이 마음에 걸리는군요.
이건 초대가 아니라 소환이죠. 대화하기에 앞서 당신의 성품을 확인해봐야겠군요. 아마 곁에 있는 박학다식한 친구분께 많은 도움을 받으셨겠죠?
네, 이 친구가 자신의 소임을 충실히 다하고 있다는 사실을 저보다 잘 알고 계시지 않나요?
그렇습니다. 전에 저 교수분이 당신의 고상한 품격을 장담했죠. 두 분은 가족이 믿을 수 있는 정직한 사람이라고 들었습니다. 당신의 됨됨이는 이미 알고 있어요, 어벤츄린 씨. 성실하고 너그럽고 친화적인 데다 여러 장애물을 뚫고 이렇게 제 앞까지 오셨죠. 이로써 당신의 지혜와 결단력을 믿을 수 있겠군요.
하지만 한 가지 지적할 게 있다면 당신이 지혜를 엉뚱한 곳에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만나야 하지 말아야 할 사람을 만나고 나타나지 말아야 할 장소에 나타난 탓에 있어서는 안 될 비극을 보게 됐죠.
<laughs> 안색이 안 좋으시군요. 하나만 확인하죠. 저 때문에 불안하신가요? 그게 아니라면 전 당신 편입니다.
제가 이해한 바가 맞다면 방금 그 말은 강력하게 가족을 고발하는 것처럼 들리는군요.
당신의 곁에서 악이 소리 소문 없이 커지고 있으니 틀린 말은 아니죠. 돌려 말하기는 이쯤 하고 동생분 얘기를 해보죠. 연예계를 통틀어 동생분의 재능이 뛰어나다는 건 인정합니다만 아시다시피 페나코니에 돌아온 후 그녀의 목소리는 전혀 조화롭지 못했습니다. 더욱 끔찍하게도 그녀는 더 이상 노래할 수조차 없게 되었죠. 과연 누구의 소행일까요? 다들 외부인을 범인이라고 여기지만 저는 당신의 마음속에 다른 답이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당신의 고귀한 신분은 족쇄가 되어 범인 체포와 여동생을 위한 복수의 방해가 되고 있죠. 도움을 청할 곳이 없으니 불안하실 겁니다. 하지만 걱정 마시죠. 제가 당신 편이니까.
어벤츄린 씨가 절 그렇게 생각하신다니 영광이군요. 사심 없고 너그러운 분이니 보답을 요구하진 않으시겠죠?
물론이죠. 당신이 잃게 될 것은 없습니다. 전 그저 제가 잃어버린 것들을 되찾고 싶을 뿐입니다. 자유, 가족에 맡긴 사례금, 그리고
초석이 담긴 상자가 있겠죠.
맞습니다.
초석은 전략투자부의 중요 자산으로 보존사도의 권한이 봉인돼 있으며 각 청산 전문가가 하나씩 소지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아주 귀중한 물건이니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값진 보답이겠죠.
하지만 아시다시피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는 하이 리스크가 필요한 법입니다.
어벤츄린 씨, 외출할 때 항상 용모에 신경을 쓰시나요? 넥타이가 정중앙에 오도록, 셔츠는 조끼 밖으로 삐져나오지 않게, 바지 주름은 반듯하게, 신발 끝이 같은 방향을 향하도록 말이에요.
물론이죠.
하지만 전 그러지 않습니다. 제게 걸맞지 않기 때문이에요. 당신은 외출 전 모든 걸 완벽하게 정리하고 어긋남이 없도록 해야겠죠. 전 지금껏 어떤 위험도 감수해 본 적이 없습니다. 고로 초석은 반드시 가족에서 관리해야 하죠.
협상의 여지가 전혀 없는 건가요?
두 번 거절하게 만들지 마시죠.
좋습니다. 그래도 사례금은 주시겠죠? 장사꾼에게 거래할 카드가 없다면 곤란할 테니까요.
예상보다 타협이 빠르시군요. 그런데 그 카드는 장사꾼보다 도박꾼에게 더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례금은 드릴 순 있습니다만 그 전에 직접 듣고 싶군요. 과감히 포기한 이 상자 안에 대체 뭐가 들어있는 겁니까? 새 얼굴의 영혼이시여, 저자가 거짓말을 꾸며내거나 거짓 맹세를 할 수 없도록 혓바닥과 손바닥에 뜨거운 쇠로 낙인을 찍어주십시오.
대체 뭘 한 겁니까?
화합의 광명 아래 모든 죄악은 모습을 드러내는 법. 그분 대신 당신을 신문하기 위해 빛을 내려달라 간청했습니다. 자, 앞으로 113초 동안 당신의 결백을 증명하고 제 신뢰를 얻어내 보세요.
거절한다면요?
그럼 화합이 당신을 거절할지 지켜봐야겠죠. 질문. 당신은 초석을 가지고 있습니까?
네.
간결한 답변이군요. 말이 많으면 실수하게 된다는 이치를 알고 계신가 보네요. 페나코니에 올 때 초석을 가족에 맡겼습니까?
네.
가족에 맡긴 초석은 당신 건가요?
네.
현재 당신의 초석은 이 방에 있나요?
네.
당신의 기억은 기억의 정원의 기술을 포함하여 그 어떤 형태로도 조작되거나 삭제된 적이 없습니까?
네.
당신은 츠가냐의 에브긴 씨족 출신입니까?
네. 근데 어떻게 그것까지 알고 있는 거죠?
에브긴 사람에게 본인과 타인의 생각을 읽고 조작하고 삭제하는 능력이 있나요?
아니요. 그게 무슨 상관이죠?
당신은 자신보다 가족을 더 사랑합니까?
네.
에브긴 사람은 한 차례 학살로 전멸했습니다. 맞나요?
아니요.
당신은 C족의 유일한 생존자입니까?
그럴지도요.
당신은 증오 때문에 이 세계를 파멸시키고 싶습니까?
모르겠네요.
재밌군요. 그럼 마지막 질문을 드리죠. 지금 이 순간 상자 안에 사금석이 있다는 것을 맹세할 수 있습니까?
물론이죠.
아무래도 답이 나온 것 같군요. 상자를 열어보시죠, 어벤츄린 씨. 당신의 명예를 지킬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자, 찾고 계신 게 이건가요? 박학다식한 교수님, 약속을 지켰다는 건 이 소란에서 가족 편에 서겠다는 뜻이겠죠.
어째서 나를 포섭할 수 있다고 생각한 건가?
당신이 어벤츄린 씨와 그닥 유쾌한 사이가 아니란 소문을 들었거든요. 당신이 그 무엇보다 지식 추구를 우선시하는 진정한 학자란 사실도 알고 있죠.
그렇다면 인정받는 학자는 자신의 위치를 정확히 알 뿐만 아니라 시시한 존엄을 위해 더 중요한 걸 놓치지 않는다는 것도 알고 있겠군.
가족에 협조한다면 스텔라론에 대한 저의 연구 성과를 전부 드리겠습니다. 가족 외에 이런 지식을 공유하려는 파벌이 없다는 건 누구보다 잘 아시겠죠.
우선 드러나 보자고. 내가 뭘 하면 되지?
어벤츄린 씨의 전반적인 계획이 궁금하군요.
이미 그 사람의 초석을 빼앗았잖아. 깃털이 뽑힌 공작새는 날 수 없을 텐데.
하지만 전략투자부의 10대 엘리트들은 컴퍼니의 이익을 위해 단합한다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좀 더 알아들을 수 있게 설명해줘.
어벤츄린 씨가 내놓은 초석이 정말 본인 소유가 맞습니까?
설마 다른 사람의 초석을 내놓았다고 생각하는 거야? 10인의 스톤하트 단결력을 과대평가한 모양이군. 그건 그들의 목숨보다 중요한 물건이라고.
하지만 그는 미치광이 도박꾼이란 걸 아시잖아요. 허풍을 떨수록 더 경계해야 하는 법이죠.
그 사람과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진지하게 심리 상담을 받아보는 걸 추천하지. 가져와봐. 초석이 담긴 상자는 특별한 방식으로 제작해서 컴퍼니 고위층이나 관계자가 아니라면 열 수 없지만 내가 마침 그중 한 명이지.
그럼 부탁드리죠.
안타깝게도 네 추측대로군.
황금빛 돌의 색깔은 꼭 클리포트의 성체에 감도는 빛과 같군요.
이게 바로 그가 준비한 속임수야. 아마 이 얘기는 하지 않았을 테지. 초석이 유일무이한 빛을 발하게 하려면 10인의 스톤하트가 자신의 의지로 초석의 힘을 끌어내야 한다는 걸 말이야. 이 황금빛 돌은 토파즈의 것으로 사금이 아닌 황옥이지. 어때? 그자를 추궁할 생각인가?
우선은 됐습니다. 현재로선 그 사람의 초석이 어디 있는지가 가장 궁금하네요.
답은 가장 안전하면서 네가 절대 예상치 못할 장소야. 그는 처음부터 초석을 숨길 생각이 없었어. 애초에 당신의 손에 있었기 때문이지.
그렇군요. 이 짐가방 안에 목숨보다 귀한 초석을 싸구려 보석더미와 섞어두고 사례금으로 위장해 압류되길 기다리다니 정말 어벤츄린 씨다운 면모군요.
그리고 아무렇게나 둘러대는 척 사례금을 돌려달라고 요구한 거야. 그에게 가장 익숙한 도박판에서 넌 결정적인 실수로 지는 쪽에 내기를 건 거지.
박학다식한 교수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족이 보답하도록 하죠. 부디 그 악인이 곤욕을 치르기를. 안목이 뛰어난 친구를 둔 덕분에 당신의 도박 경력에 완벽한 실패를 더할 수 있게 됐군요.
레이시오, 이 자식.
<laughs> 본 모습을 드러내시네요. 아, 덧붙이자면 당신의 목숨은 잠정적으로 시스템 시간 17시간밖에 안 남았답니다. 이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실패의 여운을 만끽하시죠.
좀 더 알아들을 수 있게 얘기해 주시죠.
아까 당신에게 화합의 세례를 내렸습니다. 그분의 광명 아래 당신은 충성을 내보여야 했지만 제멋대로 거짓말을 했기에 세례가 심판으로 전락한 것이죠. 그리고 제겐 그 심판을 거둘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이게 당신들이 말하는 화합입니까? 구금과 핍박 위에 세워진 화합이?
오해하신 모양이군요, 어벤츄린 씨. 형벌은 무례한 이에게 내려지는 법이죠. 하지만 당신에게서 강인한 내면을 보았으니 새 삶을 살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시간으로 17시간 동안 당신은 이 꿈세계에서 벗어날 수 없으며 그 어떤 동료와도 대화할 수 없어요. 당신에게 주어진 길은 두 가지이며 이는 정해진 시간 내에 당신이 제 시험을 통과하느냐에 따라 달라지죠. 성공한다면 모든 가족과 조화를 누릴 수 있지만 실패한다면 영원의 백부장의 분노를 받고 끝없는 심연으로 추락할 겁니다. 그래서 잠정적이라는 표현을 강조했던 것이죠.
젠장, 이러나 저러나 결말이 안 좋은 건 똑같군.
솔직히 말하자면 제겐 저를 도와 외부에서 가족 내부에 숨어든 악을 밝혀낼 하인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저는 내부에서 외부로 숙청을 펼치며 시스템 시간으로 17시간 내에 진범을 체포할 예정이죠. 시간이 다 되면 당신이 뭘 발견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만약 저희의 판단이 일치하거나 저보다 더 많은 것을 알아낸다면 그분도 진정으로 자비와 정직함을 베풀어 줄 것입니다.
뻔뻔한 위선자. 제 물건을 전부 압수한 걸로 모자라 진실까지 원하는 겁니까? 정말 불공평하군요. 무일푼으로는 돈 냄새가 진동하는 당신들의 놀이공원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거야 당신 사정이니 가족은 돕지 않겠습니다. 짐가방은 그쪽에 있으니 원한다면 가져가시죠. 전 당신이 그 싸구려 보석 더미를 뭔가로 맞바꿔낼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게 도박꾼의 특기 아니겠습니까? 출발하시죠, 어벤츄린 씨. 당신은 이제 자유입니다. 그럼 희소식을 기다리죠.
그러니까 이번 만남은 신문도 협상도 아닌 사적 형벌 그 자체였던 겁니까?
그럴 리가요, 어벤츄린 씨. 전 그저 우연히 사건 현장에 나타난 관객이 어떤 발견을 할지 궁금한 것뿐입니다. 참, 떠나기 전에 사적인 질문을 하나만 드리죠.
또 뭔가요?
당신은 진심으로 이 세계를 직접 파멸시키고 싶은 겁니까?
카카바샤, 어딜 다녀온... 너 다쳤어?
이걸 가져왔어, 누나.
그걸 찾으러 간 거야? 왜 위험한 짓을 하고 그래? 먹을 수도 마실 수도 없는 목걸이일 뿐이잖아. 목걸이가 없어도 사는 데는 아무 지장 없어. 누나는 너 없으면 안 돼. 그러니까 다시는 카티카 사람 근처에도 가지 마. 어?
누나, 걱정 마. 카티카 사람은 멍청하지만 난 똑똑하니까. 그들과의 게임에서 이기는 쪽은 나라고.
이기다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어서 말해봐.
사막에 있는 두 마리 새와 나, 둘 중에 어느 쪽이 먼저 죽을지 내기했어. 그리고 내가 이겼지. 그들은 내가 속임수를 썼다고 의심했지만 난 그런 적 없어. 아주 떳떳하게 이겼다고.
네가 이길 거라는 건 나도 알고 있어. 넌 지모신께 축복받은 행운아니까. 하지만 그렇다고 굳이 카티카 사람을 찾아갈 필요는 없잖아. 피에 굶주려 있고 잔인하고 극악무도한 놈들이야. 부모님의 일을 잊으면 안 돼. 이건 목걸이일 뿐이지만 카카바샤, 넌 하나 남은 내 가족이잖아.
누나, 미안해. 난 누나가 기뻐할 줄 알았어. 엄마가 누나한테 준 목걸이니까. 다시는 안 그럴게.
목걸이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네가 더 중요해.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내 동생아, 널 나무라진 않을게. 하지만 엄마가 했던 말을 명심해. 지모신은 고통과 가난의 시련을 내리셨지만 우리에게 기회도 함께 주셨지. 그게 바로 너의 행운이야, 카카바샤. 그 행운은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에브긴 사람에게 가장 소중한 자산이지. 넌 지모신께 축복받은 아이니까 시족을 행복으로 이끌 수 있어. 그러니까 늘 자신을 지켜내면서 고통과 가난을 원망하지 마. 알겠지?
착하지? 지모신께 맹세해.
알겠어. 지모신이여, 이 재산을 영원히 지켜내겠다고 맹세할게요. 근데 누나, 삼중안의 지모신께서 정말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면 왜 아빠가 모래에 휩쓸려 갈 때 구해주시지 않은 걸까? 아빠는 지모신께 바칠 제물을 준비하려고 카티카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갔잖아. 우리의 품에 안긴 엄마의 몸이 점점 차가워질 때 그분께선 어디 계셨던 거야? 엄마는 눈을 감는 그 순간까지 그분께 용서를 구했다고. 누나, 다들 나보고 똑똑하다고 하지만 난 모르겠어. 비가 내리는 게 지모신의 용서와 축복이라면 우리는 얼마나 많은 과오를 저질렀길래 죽기 위해 이 세상에 태어난 걸까?